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요 문제만 풀어드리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아직 요 문제를 아마 요 문제만 해결을 하면은 그 뒤에 나오는 두 문제 맞나요? 두 문제? 어, 그 뒤에 나오는 육 번, 칠 번은 어, 금방 할 수 있어요. 단 요거를 이해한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 자, 일단 리턴이 필요한 타입이겠죠. 함수는. 자, int. 자, 그 다음에 인자 넘어오고 있고 그 인자는 정수기 때문에 어, 타입은 int로 이렇게 넣어줄게요. 넘버라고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기본적으로 자, 들어온 숫자가 넘버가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기본적으로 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리턴 영을 시켜줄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앞에 보시고 못 푸신 분들은 여기까지 이해됐죠? 음. 자, 그 다음에 반복문을 통해서 자, 이부터 비교를 하면 되겠죠. 어디까지? 넘버 전까지. 그 다음에 하나하나씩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일씩 증가. 그 다음에 자, 넘버가 i랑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다? 그러면은 뭐야? 리턴 영. 자, 이 리턴이라는 건 뭐냐면은 자, 리턴을 하게 된다. 함수 안에서 이 리턴을 넣어주게 된다. 이 리턴을 마주하면은 함수가 그 즉시 종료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 조건과 이 조건문과 이 반복문을 다 통과했어. 그렇다라는 거는 뭐예요? 소수겠죠? 리턴 일 주면 돼요. 자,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잘 나온 거 맞나요? 여러분들 보실 때? 잘 나왔나요? 여러분들 생각대로? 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요게 소수 판별기입니다. 이 함수는 이제부터 소수 판별기. 음. <coughs> 다시 한번 이건, 이건 소수 판별기라는 걸 이제 여러분들이 아셨을 거예요. 이 전 문제에서. 그래서 여기서는 따로 리턴 타입이 필요 없기 때문에 void로 이제 만들었어요. 함수를 만들 때. 그리고 나서 당연히 이제 매개변수를 넣어줘야 되고 일부터 십까지라고 했으니까 반복문도 당연히 일부터 num까지 해주면 되겠죠. 반복하는 거를. 그 다음에 일씩 증가. 왜? 다 비교를 해야 되니까. 소수인지 아닌지. 그 다음에 조건문 안쪽에 있는 얘, 얘만 딱 봤을 때는 함수 호출이죠. 처음에 이게 실행될 때 i를, i의 값은 일이겠죠. 그리고 이 일이 어디로 들어간다?
여기로 들어간다. 넘버로. 그 다음에 그 일이 소수인지 아닌지 누가 알려준다? 요 함수, 즉 우리가 만든 소수 판별기가 알려준다. 어, 너 소수야 하면은 여기가 일로 될, 일로 바뀔 테고, 그럼 이쪽이 요 안쪽이 실행이 되겠죠. 참이면은. 근데 만약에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 반복문, 아, 요 조건문 그대로 끝나죠? 그 다음에 i 값 증가하고 또 이가 들어간 상태에서 이, 이가 소수인지 아닌지 얘가 또 알려주겠죠. 너 소수다. 그러면 여기서 요 안쪽, 요 안쪽에 있는 프린트 한 줄 실행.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한 줄 나오겠죠. 나머지 숫자들도 일부터 십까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일로. 그 다음에 너 소수야 아니야 하면서 계속 얘로 돌려보는 거죠. 자, 요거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정답이 빨리 나온다. 음. 자, 이 문제에 대한 질문. <clears throat> 자, 이 문제에 대한 질문 없습니까? 아, 그러면은 아, 그 다음 문제는 뭐냐? 소수의 개수. 일단 복사를 해올게요. 음. 자, 소수의 개수 출력인데 일단 얘는 접어둘게요. 음. 자, 일부터 n 사이의 수 중에서 소수의 개수를 반환하는 어, 이 함수를 구현을 하래요. 그래서 이 함수가 만들어져 있죠, 미리. 그렇죠? 그 다음에 음, 여기서 이렇게 어, 출력을 하는데 출력은 이렇게 나와야 된대요. 그리고 이 함수는 이렇게 실행이 돼요. 이때 <coughs> 요, 안, 요 아래 메인 함수 있는 쪽은 뭐 사실 설명 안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구현을 하면 돼요. 자, 이 카운트라는 함수가, 아, 이 카운트라는 변수는 뭐예요? 개수. 그렇죠? 일부터 n 사이의 수 중에서 그 안에 있는 소수의 개수를 반환하는 함- 변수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리턴을 얘를 시켜주죠. 음, 요거는 어떻게 보면 힌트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부터 이제 확인을 하면 되겠죠. 자, int i는 일. 자, i가 어디까지예요? n까지. 그 다음에 이렇게 적어줘야 되고 똑같아요. 여기다가 is prime number. 자, 그 다음에 아까 전에는 우리가 출력을 했죠? 근데 출력이 아닌 소수의 개수, 즉, 어, 이 조건 안에 참일 때 뭐 해줘야 돼요? 카운트의 값을 증가해주면 되겠죠, 일씩? 그럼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요 반복문 다 끝나고 리턴을 카운트를 시켜주면 된다. 그러면은 카운트 요 함수가 끝나고 난 자리에 그 값이 들어가겠죠? 어, 실행.
잘 나옵니다. 자, 요 문제에 대한 질문. 자, 풀고 나니까 다 배웠던 거죠, 그죠? 자, 태연님? 이해됐어요? 음. 그래서, 자, 지금 보시면은, 자, 문제를 보면은, 자, 일부터 n 사이의 수 중에서 소수의 개수를 반환하는 함수 얘를 구현하래요. 근데 사실 이 뒤에 있는 거는 여기 이미 나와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소수인지 아닌지만 구하면 끝나는 거야. 그쵸? 어차피 개수야. 소수인지 아닌지만 알면은 바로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문제에서 제일 앞, 앞에 했던 게 뭐예요? 이 is prime number라는 함수를 구현을 했어. 얘는 뭐다? 소수인지 아닌지 알려주는 녀석이다. 즉 소수 판- 판별기다. 그래서 얘로 인해서 모든 문제가 쉽게 풀린다. 그래서 이런 함수는 하나 만들어 두면 나중에 두고두고 쓸 일이 있겠죠. 나중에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뭐 예를 들어서 소수 구하는 문제를 풀어야 돼. 근데 따로 구할 필요 없이 그냥 요 문제는 요거 그대로 요 함수 그대로 가져다 쓰시면 돼요. 뭐 함수의 이름이나 이런 거는 맞춰줘야 된다 하면은 이름 바꿔주면 되잖아. 매개 변수랑, 그쵸? 그래서 요 문제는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자, 생각보다 어, 제 생각보다 사실 문제 푸는 속도가 어, 요번 문제 이전 문제까지는 조금 어, 잘 푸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요번 문제는 조금 느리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왜? 그 이유는 이미 제가 소수 판별기라는 이 함수를 하나 만들어 줬어요. 미리. 왜냐면은 얘로 인해서 소수인지 아닌지 알 수 있으니까. 우리가 리턴을 일과 영으로 시켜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게 일부터 n 사이 수 중에서 어? 여기서 소수를 구해라? 그리고 그 개수를 반환해라? 어, 여기서 좀 헷갈렸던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즉 소수만 구하면 끝나는 문제였어요. 일부터 n 사이는 다 여기서 제공해 주는 수잖아요. 그렇죠? 소수 판별기도 마찬가지고 그것만 잘 조합해서 하면은 우리가 했던 내용이죠. 다 사실 안 했던 내용은 없어요. 어, 이런 것도 어, 이게 뭐야 할 수 있겠지만은 제가 늘 하던 거 있죠. 요만큼 잘라서 보면은 함수 호출인 거예요. 어, 그리고 이 함수 호출할 때 여기가 뭘로 된다? 리턴은 일과 영으로 된다. 근데 이 조건문 안쪽은 언제 실행이 된다? 참일 때. 영일 때는 실행을 안 하겠죠. 거짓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요거 하나 잘 만들어서 문제를 쉽게 해결을 했다. 음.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